앉아있다가 금방 또 일어서는 애도 있대. 허리 힘이 이렇게 좋은 거래.
얘 이제 제법 귀여워.
이제
그 저기 걔도 리아래 이름이 임실의 김리아.
한 1m는 가? 기어서 1m는 가?
근데 걔도 그렇게 할머니 같은 거 안 하고.
담비 만세 해봐, 만세. 만세.
그냥 뽀로로 기어서 그냥 할아버지 품에 다 안겼으면 좋겠지, 지금.
<laughs> 얌전해. 아유, 오늘 얌전하네, 아주.
이제 좀 있어봐. 그것도 귀찮아질 걸 너무 안겨서.
그리고 좀 이쪽으로 옮겨놔라, 얘를. 그 모서리가 있어갖고.
모서리.
미안하죠, 울은 게?
좀 진정이 됐네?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귀여워봐, 여기까지.
분명히 어디선가 보던 할머니 할아버지인데.
안 오니까 편하다.
응.
먹는데 안 오니까.
좀 있어야지 이제 입안을 헤매지.
할머니 보고 웃네.
<laughs> 그래 이렇게 앉았지.
알아보네. 야, 진작 아는 척 좀 하지 왜 이렇게 울었어. 잘한다. 오케이.